나오셔서 받으시면 되고요. 이 수료증이라는 게 지금 혹시 다른 종류의 수료증이 있으신 분 계신가요? 저는 수료증이 없습니다. 그럼 먼저 일 조부터 나와주세요. 자, 수료증 성명 정기숙. 귀하는 히어로즈 주부야구 특공대 이 기로 선발되어 항상 열정적인 자세로 고급반 교육과정을 성공적으로 이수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십삼 년 구월 십일 주식회사 서울히어로즈 대표이사 이상훈. 네. 다음 노은정님, 수료증 성명 노은정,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다음 정영숙님, 예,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이 조 전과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수료증 성명 정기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예, 다음 상조 은숙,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료증 성명 김정선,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수료증 성명 강은미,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고요. 다음으로는 우수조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우수조 일 조, 이 조, 삼 조, 사 조, 오 조, 육 조, 칠 조까지 있는데 가장 잘한 오 조, 오 조가 가장 잘했나요? 다른 조는 가만히 계시네요. 자, 저희가 나름대로 임진홍 씨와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한 조를 선출을 했습니다. 아, 일 조일까요? 자, 우수조는 일 조 되겠습니다. 앞으로 오시죠. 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일 조 조원분들에게는 저희 대표님께서 준비하신 외식 상품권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두시 이후에 외식
고급반을 이루셔서 그래서 끝까지 완주를 하셔서 정말 제가 보기에는 제 자신도 마음이 뿌듯하고요. 어, 사실 여러분들 주, 여기 저 특공대원님들이 본 업이 또 주부셔서 시간이 바쁘시잖아요. 이렇게 시간 내기 참 쉽지가 않은데 어, 시간 내주셔서 참 감사드리고요. 근데 이제 어느덧 제가 보기에는 이제 시간 내주시는 것보다도 본인들이 더 이제 재미가 있어서 여기서 즐거움을 받으셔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약간 그 본인이 해야 되는 의무 플러스 즐거움이 합쳐지면 굉장히 좋게 좋은 결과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희 그 주부특공대 이 고급반이 그러한 어, 시간을 또 장소를 기회를 어, 준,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거기에 나름 상당히 뿌듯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저희 구단과 더불어서 어, 저희 구단도 굉장히 짧은 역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같이 오래 길게 길게 갔으면 좋겠, 좋고요. 저희 구단의 마음은 여러분들 가정에 항상 더 많은 그러한 저 성공하고 평화하고 또 행복이 있기를 바라면서 동시에 우리 구단도 같이 많은 이제 즐거움과 행복과 그 좋은 성공의 그런 사례를 많이 만들도록 같이 함께 노력하기를 바랍니다. 정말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또 축하드립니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 같이 이렇게 했는데 이제 우리 끝난 건 아니잖아요. <laughs> 네. 내년에 더 명예반으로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정말 즐겁게 야구 관람하시고 또 야구에 대해서 더 많이 즐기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는 전혀 예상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 기쁨이 좀 배가 되는 것 같고요. 같이 그래도 이게 모든 주부 저희 조원들이 워낙 같이 열심히 해서 한 결과이기 때문에요. 이 기쁨을 조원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네, 저는 너무 정말 즐거웠고요. 덕분에. 그리고 이렇게 벌써 일 년이 지난 게 아쉽기도 하고 계속 더 했으면 좋겠어요. 주부특공대. 그래서 너무 재밌었고 이번에는 잠실이지만 원정도 한번 갔다 와서 더 넥센에 열심히 응원하고 그때 가-, 정말 원정 가니까 더 애틋하더라고요. <laughs> 응원도 더 열심히 하시고 그래서 너무너무 즐거웠고 앞으로도 내년에도 저희 명예반 때 더 열심히 네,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